드림 공동체 예배 티켓. 하나, 상쾌한 마음으로 일어나 자리를 정리해요. 둘, 단정한 복장으로 갈아입어요. 셋, 침대가 아닌 정해진 자리에서 예배를 드려요. 넷, 약속한 시간에 예배를 드려요. 다섯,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여섯, 댓글로 인사를 남겨주세요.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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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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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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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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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나 매일매일 기뻐해요. 나 매일매일 기뻐해요. 예수님 크신 품에 안기어 보호받는 자녀니까요. 나 매일매일 기도해요. 나 매일매일 기도해요. 예수님 크신 품에 안기어 보호받는 자녀니까요. 나 매일매일 감사해요. 나 매일매일 감사해요. 예수님 크신 품에 안기어 보호받는 자녀니까요.
친구들, 우리는 오늘 추수감사주일로 예배 드립니다. 어? 추수감사주일? 추수감사주일은 언제부터 어디에서 시작한 거예요? 추수감사주일은 우리나라가 먼저 시작한 것은 아니에요. 지금으로부터 사백 년 전 저기 멀리 미국 땅에서 시작하였습니다. 처음에 영국에 살고 있던 사람들이 멀리 미국 땅으로 이사를 갔는데요. 그곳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교회도 짓고 집도 짓고 곡식도 심으며 열심히 살았어요. 그런데 새로운 땅, 미국이라는 곳에서 적응하는 건 쉽지 않았다고 해요. 곡식을 열심히 열심히 심었지만 그만큼 열매 맺는 것은 아주 아주 조금이었다고 해요. 그렇게 힘들게 힘들게 지내는 영국 사람들에게 미국 사람들이 다가가서 곡식 심는 법을 알려주었다고 해요. 그리고 그해 아주 아주 풍성한 열매를 거두었대요. 그래서 그 기간에 사람들은 자신의 집에 사람들을 초대하고 또 하나님께 감사하는 예배를 드리며 추수감사절로 보냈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는 모두 곡식을 심거나 열매를 거두는 농사를 짓지는 않지만 올 한 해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돌봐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감사를 고백하는 추수감사주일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드림랜드 친구들은 매일매일 감사하며 지내나요? 오늘 우리가 함께 만날 사람은 매일매일 감사를 말하는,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하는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매일매일 감사할 게 있는 거지? 누가 어떻게 하는지 우리 함께 만나러 가볼까요? 우리 함께 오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다니엘 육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은 왕이 금령 문서에 도장을 찍은 것을 알고도 자기의 집으로 돌아가서 다락방으로 올라갔다. 그 다락방은 예루살렘 쪽으로 창문이 나 있었다. 그는 늘 하듯이 하루에 세 번씩 그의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감사를 드렸다. 아멘.
바벨론 나라가 지나가고 페르시아 나라가 시작되었을 때 새로운 왕이 나타났어요. 페르시아 나라의 다리오 왕이었어요. 다리오 왕에게는 신하들이 많이 있었는데 무려 백이십 명의 신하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백이십 명의 신하들 위에는 더 높은 신하들이 있었어요. 하나, 둘, 셋. 세 명의 신하들 중에서도 가장 뛰어난 한 신하가 있었으니 바로 다니엘이었어요. 다니엘은 어떤 신하들보다 우수했어요. 모든 신하들 중에 제일 뛰어났어요. 왜냐하면 다니엘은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거든요.
아침에도 기도하고, 점심에도 기도하고, 저녁에도 기도하고, 매일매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인데 어찌 뛰어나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다리오 왕도 다니엘을 제일 좋아했어요.
Good!
다니엘을 나라에서 가장 높은 신하로 세우려 하였죠. 그러나 다른 신하들은 다니엘을 미워했어요. 다니엘을 없애기 위해 비밀리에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그리고 왕을 찾아갔어요. 왕이시여, 우리 모든 신하들이 의논을 해보았습니다. 왕께서 한 가지 법을 만들어 주시기를 구합니다. 앞으로 삼십 일 동안 누구든지 왕 외에 다른 신에게 기도하는 사람은 사자굴에 던져넣는 것입니다. 왕이시여, 이 명령을 편지로 써서 도장을 찍으시고 다시는 고치지 못할 법으로 만드시지요. 다리오 왕은 신하들의 속셈을 몰랐어요. 그래서 신하들의 말대로 하기로 하였지요. 왕은 편지를 썼어요. 앞으로 삼십 일 동안 누구든지 나 다리오 왕이 아닌 다른 신에게 기도하는 사람은 사자굴에 던져 넣을 것이다. 이 소식을 다니엘도 들었어요. 그러나 다니엘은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집으로 돌아갔어요. 집으로 돌아온 다니엘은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늘 그랬듯이 아침에도 기도하고 점심에도 기도하고 저녁에도 기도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사자굴에 던져진다는 걸 알면서도 다니엘은 변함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다니엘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다른 신하들에게는 다니엘을 없앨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어요. 신하들은 재빨리 왕을 찾아갔어요. 왕이시여, 앞으로 삼십 일 동안 왕 외의 다른 신에게 기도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하셨지요. 그랬지, 그랬지. 왕이시여, 왕께서 직접 편지를 쓰시고 도장까지 찍으셨지요. 어, 그랬지, 그랬지. 왕이시여, 그런데 이 법을 지키지 않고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허, 누가 그랬단 말이냐? 왕이시여, 그 사람은 바로 다니엘입니다. 뭐라고?
다리오 왕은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그리고 그제서야 신하들의 속셈을 알아차렸어요. 다니엘을 사자굴에 넣으려고 이 법을 만들자고 했던 사실을 말이에요. 다리오 왕은 이 법을 취소하고 싶었지만 편지를 쓰고 도장까지 찍었으니 되돌릴 수 없었어요.
안 돼!
다니엘을 구하고 싶었지만 되돌릴 수 없었어요. 그리하여 다니엘이 붙잡혔어요. 다니엘이 사자굴로 끌려갔어요. 굴 속에서는 사자들의 소리가 들려왔어요. 그리고 사자들이 가득한 사자굴로 다니엘이 던져졌어요. 아무도 다니엘을 구하지 못하도록 사자굴을 큰 돌로 막았어요. 삼십 일만, 딱 한 달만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쉬었다면 사자굴에 들어가지 않았을 텐데 다니엘은 그의 변함없는 믿음 때문에 사자굴에 갇히고 말았어요. 다음날 새벽 다리오 왕이 헐레벌떡 사자굴로 달려왔어요. 다니엘이 걱정되어 밤새도록 잠을 이루지 못하다가 새벽이 되어 찾아온 거예요. 다니엘아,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해 주셨느냐? 그런데 사자굴에서 소리가 들려오기를, 왕이시여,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다니엘이 살아있었던 거예요. 사자굴에서 사자가 다니엘을 잡아먹으려고 입을 크게 벌리고 있었는데 그때 하나님이 보내주신 천사가 사자의 입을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주셔서 사자의 입을 막아주셨어요.
난감하네.
사자굴에 있는 모든 사자들의 입을 막아주셨어요. 사자들이 입을 벌리지 못하니 다니엘을 잡아먹을 수 없었던 거예요.
난감하네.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천사를 보내주셔서 사자들에게서 보호해 주신 것이지요. 그리하여 사자굴에서 다니엘은 조금도 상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다니엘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오늘 우리가 함께 만난 사람의 이름은 무엇이었죠?
맞아요. 다니엘이었습니다. 다니엘은 아주 어릴 때 바벨론의 나라에 포로로 잡혀온 사람이었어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오며 힘든 일도 겪고 다른 사람의 눈치도 보며 지내야 했지만 한 가지 마음의 결심을 하고 꼭 지켰던 것이 있었어요. 바로 하나님을 믿는 것이요. 하나님을 믿는 그 마음을 잃지 않고 꼭 지켰던 사람이에요. 다니엘은 어릴 때부터 하나님께 기도하였어요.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 내가 정한 시간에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감사를 드렸어요. 아니, 그런데 지금은 상황이 다르잖아요. 왕이 아닌 다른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도를 하면 사자굴에 넣겠다는 왕의 명령이 있는데, 아, 이런 상황이라면 우리 드림이들은 어떻게 할 거예요? 전도사님은 늘 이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 바보 다니엘. 아니, 기도하면 사자굴에 잡혀가는데, 그럼 평생토록 기도를 못할 텐데, 아, 그걸 알고도 기도를 한다고? 나 같았으면 눈은 뜨고 다른 생각하는 척 하나님께 기도했을 텐데. 아니, 문은 좀 닫고 몰래 숨어서 기도하지. 아, 우리 드림이들도 전도사님과 같은 생각인가요? 그런데 다니엘은 그러지 않았어요. 왕의 명령을 알고서도 늘 하듯이 문을 열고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감사합니다. 기도하며 이야기했어요. 다니엘은 뭐가 그렇게 감사한 것이 많았을까요? 다니엘에게는 매일매일 좋은 일, 기쁜 일, 감사한 일이 가득했던 걸까? 우리 말씀 한 곳 더 찾아보도록 할게요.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멘. 말씀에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맞아요. 모든 일에 감사하세요. 이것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우리 드림이들에게 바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감사를 기다리고 계세요. 우리가 모든 일에 감사하기를요. 우리가 감사를 드리는 것, 바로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시간을 하나님께서는 기다리고 계셔요. 함께 예배를 드리는 우리 드림이들, 우리 지금 이 시간에 나의 감사의 제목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평생토록 가장 감사한 순간은 언제였나요? 나는 이천이십일 년 지내는 동안 무엇이 가장 감사했나요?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드림이들, 지금 나는 무엇으로 감사한가요? 함께 예배를 드리며 우리 드림이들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아래 댓글로도 남겨주세요. 매일매일 지내면서 음, 나는 행복하지 않아. 그러니 난 감사할 게 없어. 난 하나도 감사하지 않은 걸? 라고 말하며 불평, 불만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나에게 주신 것으로 감사하며 감사를 고백하며 지내는 우리 드림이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렇게 말해볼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친구야, 고마워. 선생님, 감사합니다. 부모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이번 주 나의 말과 나의 행동으로 고마움을 표현하며 감사합니다 말하며 지내는 우리 드림이들, 드림랜드 친구들과 가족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의 사람 드림랜드! 우리 마지막으로 성경을 읽으며 감사하며 지내기로 약속해요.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멘.
네, 안녕하세요. 우리 드림랜드 친구들. 네, 잘 지내고 있죠? 네, 우리 또 대면 예배도 시작됐고 또 이렇게 온라인 예배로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 함께 감사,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렸는데요. 어, 주님 앞에 늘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시 얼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대면에 올 수 있는 친구들은 같이 예배에 참석해서 또 기쁨으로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우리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며 한 해 동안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주님 앞에 예배드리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 위해 또 그 가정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드림랜드, 드림랜드 친구들 안녕! 친구들, 오늘 우리는 추수감사주일 예배로 함께 예배 드렸습니다. 우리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을 보내고 있는데요. 올 한 해를 보내며 나에게 감사했던 감사의 제목은 무엇이 있나요? 우리 친구들이 감사한 제목을 아래 댓글로 함께 나누어 주세요. 전도사님은 전도사님의 건강한 몸과 건강한 마음으로 우리 드림이들과 함께 예배드릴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한 시간들이었어요. 코로나이고 또 온라인으로 예배를 계속 드렸는데 그 상황에서도 우리 드림이들이 기쁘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들을 보며 정말 정말 감사한 순간들이었습니다. 드림이들, 나의 감사의 제목을 아래 댓글로 함께 나누어 주세요. 우리는 추수감사주일 우리의 드레스 코드가 있었습니다. 우리 드림이들 기억하고 있나요? 무슨 색 드레스 코드였지요? 맞아요. 우리는 빨강, 주황, 노랑, 알록달록 단풍이 되어 오늘 예배드리려고 하였습니다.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드림이들도 알록달록 빨주, 노로 함께 드레스 코드 맞추었나요?
오늘 함께 예배를 드린 드림이들 인증사진 찍어주세요. 어떤 옷, 어떤 액세서리를 하고 있어도 좋습니다. 지금 바로 예배가 마치고 나면 예배 드린 나의 모습을 사진 찍어서 전도사님 그리고 양육선생님께 전해주세요. 우리 드림이들 너무너무 보고 싶다고요. 이번 주 가족의 시간도 함께 해주시기를 약속하며 우리는 이번 주 가족의 시간 만나러 가볼게요. 인증사진 보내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주 드림랜드 예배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 드림이들 안녕!
드림 공동체 친구들,
동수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주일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올 한 해 나에게 그리고 우리 가족에게 감사한 일은 무엇이 있었는지 우리 함께 생각해 볼까요?
가족들과 함께 감사 제목들을 생각해보고 이 감사 제목들로 우리 감사 열매를 맺어볼까요? 그럼 맺으러 출발해봅시다. 먼저 드림베베, 드림스타 활동지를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아래에 우리 가족 감사 제목을 적어보세요. 그리고 스티커로 우리 가족 감사나무를 예쁘게 꾸며보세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만큼 감사 열매도 붙여주세요. 짠! 우리 가족 감사나무 완성! 이번에는 드림랜드, 드림틴즈 활동지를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가위로 흰색 선을 따라 활동지를 오려주세요. 여기서 잠깐 나무의 검은 선을 따라 칼집을 내주세요. 울타리도 똑같이 칼집을 내주세요. 그리고 칼집이 난 곳대로 나무와 울타리를 끼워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열매의 감사 제목을 적어 나무에 붙여주세요. 짜잔! 우리 가족 감사나무 완성!
드림 공동체 친구들 그리고 가족 여러분 모두 가족의 감사 열매를 만들어 보았나요?
많이 맺힌 우리 가족의 감사 열매 인증샷을 찍어 전도사님, 양육 선생님들에게 보내주세요.
주일에 가정활동지를 받지 못했다고 너무 속상해하지 말아요.
어떤 모습이어도 어떤 모양이어도 좋습니다. 우리 가족만의 특별한 감사나무, 감사 열매를 맺어서 영상 그리고 사진으로 보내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성품학교로 만나요.
안녕!